안녕하세요, 코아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임직원과 방문자 출입 관리 솔루션인 내방객 관리 시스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내방객 관리 시스템은 기업과 방문자, 그리고 임직원까지 불편함 없이 보안을 더 강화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누구에게나 필수가 된 만큼 사양과 카메라 성능 향상으로 그만큼 보안 위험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신제품 또는 관련 기술, 특허 및 디자인, 출입 제한구역, 사업 전략, 개인정보 등 보이는 건 뭐든지 촬영할 수 있고 쉽고 빠르게 유출이 가능해졌어요. 내방객 관리 시스템은 이를 방지하기 위한 보안 솔루션입니다. 이 시스템은 기업 환경에 따라 솔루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내방객 스마트폰 보안 솔루션은 내방객 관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방문자 출입 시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기능을 제어하기 때문에 스티커 부착 없이 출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방문자 출입 관리를 할 때 안내 데스크에 도착하면 개인정보 동의서를 작성하고 또 방문 일시, 목적, 전화번호 등을 작성하고 본인 확인을 위해 신분증을 제출하며 카메라에 스티커를 부착하는 등 매우 번거로운 과정이었지만 내방객 스마트폰 보안 솔루션은 PC와 모바일을 통해 방문 신청을 하고 내방객 보안 앱만 설치하면 입문할 때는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기능이 잠금 상태가 되고 출문할 때는 해제되면서 방문자 출입 과정이 훨씬 더 쉽고 간단해지고 보안은 더 강화됩니다. 카메라만 통제하고 예외 케이스는 전부 최소화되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 없고 설치, 그리고 사용과 운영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또 본인 확인이 간편하고 스티커를 스마트폰 카메라에 부착하지 않아도 되는 등 번거로운 작업이 없기 때문에 방문자 또한 불편함 없이 편리한 출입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임직원 스마트폰 보안 솔루션은 카메라 촬영 기능을 제어해서 기업 내 정보 유출을 방지합니다. 보안 정책 위반 시 위반한 당사자와 관리자에게 푸시 알림을 보내며 불필요한 서비스는 제외했기 때문에 스마트폰 속도에 영향을 주지 않고 배터리 소모 또한 적고 발열 현상도 없습니다. 앱 사용 시 최소한의 권한만 요청을 하며 위치 정보와 같은 사적인 정보를 수집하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까지 보장이 되고 업무에 필요한 이미지를 촬영할 때는 UMDR 솔루션을 통해 촬영이 가능해요. 보안 카메라를 통해 촬영한 이미지는 스마트폰이 아닌 서버에 저장이 되며 모든 화면에 캡처 방지 기능이 적용돼 있고 사내에서만 갤러리 접근이 가능해서 외부 유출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내방객 관리 시스템은 서비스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방문객 관리 및 보안, 다양한 옵션, 운영, 차량 차단기 연계 선택도 할 수가 있고 방문 이력과 보안 이력을 관리하면서 현황 모니터링까지 가능하며 내방객 통제 및 관리와 카메라 보안 서비스 선택, 그리고 클라우드 유지보수까지 가능해요. 또 많은 기능을 통제하는 것이 아닌 카메라만 통제하기 때문에 간편하고 관리도 쉽습니다. 그리고 내방객 관리 시스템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구축 작업 없이 즉시 도입이 가능하고 비용 또한 합리적이에요. 서버 교체나 확장이 불필요하며 소프트웨어의 이중화 및 백업, 그리고 인력도 불필요합니다. 운영, 장애, 복구 같은 관리 업무 또한 필요하지 않아 업무 효율성도 올라가고 OS와 DB 설치와 같은 설치 작업 시간 또한 필요하지 않아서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또 네트워크 방화벽과 응용 프로그램 방화벽 등 보안 또한 관리하며 화재, 지진, 홍수, 정전 등의 재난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코아이티에서는 SaaS 구성 및 유지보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고객사가 필요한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내방객 관리 시스템에 대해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코아이티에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